존경하는 영등포 구민 여러분, 정선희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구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최호권 구청장과 1,400여 명 직원 여러분, 알 권리 충족을 위하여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등포동과 당산 이동을 지역구를 두고 있는 국민의힘 이규선 의원입니다. 우리 영등포구청과 영등포구의회는 영등포구 주민을 위해 존재합니다. 한치 앞을 모를 정도로 전국이 혼탁한 상황 속에서도 30여 년이 넘는 지방자치는 쉼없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특히 미래 세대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환경 분야에 있어서는 더욱 박차를 가해야 할 때라 보여집니다. 오늘 본 의원은 탄소 중립을 통한 우리 구 차원에서 실천할 수 있는 계획을 수립하고 충실하게 이행해 나가기 위해 5분 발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2021년 5월 24일에는 전국 243개 모든 지자체가 탄소 중립 달성을 다짐하는 2050 탄소 중립 선언식을 가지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영등포구 또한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조례를 2022년 10월 제정하여 온실가스 감축 및 기후위기 대응책을 모색하는 등 노력을 경주하고 있으나 여전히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행정 재정적인 기반 구축이 부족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같이 탄소 배출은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협하는 문제이자 어떤 이도 기후위기 유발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않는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고 미래 세대가 져야 할 부담, 치르게 될 비용은 우리의 결정과 실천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 온실가스 배출량에 따르면 우리 구는 2024년 기준 전기에너지원은 서울시 평균 73만 9,660톤을 크게 상회한 105만 4,464톤을 배출하여 서울시 자치구 중 탄소 배출량 4위를 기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본 의원은 이 자리에서 온실가스 배출량 감소 방법으로 RE100과 같은 에너지 전환과 공공건축물에 대한 제로 에너지 건축을 통한 에너지 자립을 제고 등의 거시적인 방법 대신 기초자치단체 차원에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첫째, 친환경 현수막 제작입니다. 현수막 한 장을 만들고 버릴 때마다 4kg 넘는 온실가스가 발생하는데 해마다 전국에서 현수막 폐기물이 약 9,000톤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립은 분해까지 50년 이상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소각은 합성 수지에 의한 다이옥신, 이산화탄소, 1급 발암물질 등을 배출하고 있으며 소각 비용도 톤당 20여만 원이 소요되는 등 여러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 대안의 하나가 바로 친환경 현수막 제작이라 할 것입니다. 친환경 현수막 제작을 위해 금천구를 포함한 서울시 5개 자치구와 전국 44개 지방자치단체에서는 현수막의 친환경 소재 사용 촉진 및 재활용 활성화 조례를 제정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면 자연 친화적인 소재인 친환경 소재 현수막을 공공용 현수막 및 사업용 현수막 개첩 시 우선 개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예산 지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둘째, 온실가스 감축 인지 예산 제도의 확대입니다. 온실가스 감축 인지 예산 제도는 탄소 중립기본법 제24조에 따라 예산과 기금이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이를 재정 운용에 반영하기 위해 실시하는 제도입니다. 예산제도 시범 운영을 통해 점진적 확대 및 고도화 예산제도의 인지도 제고를 위한 방안 마련, 가이드라인, 구체화 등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끝으로 국민 참여형 프로그램 시행 및 홍보입니다. 결국 탄소 중립 영등포로 가기 위한 관의 역할은 국민의 참여를 최대한 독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보다는 국민의 탄소 중립 실천력을 높일 수 있는 좀 더 과감한 프로그램을 고민해 주시길 바랍니다. 탄소 중립은 전 세계 공동의 목표이자 나아가야 할 방향으로서 집행부에서도 이러한 발맞춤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여 주시길 바라며 오늘 제가 드린 의견을 참고하여 탄소 중립도시 영등포를 구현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